탐사기획 14천리 2부 이슈 공방 시작합니다. 먼저 영상부터 보시죠. 최근 완성차 3사의 노조가 65세 정년 연장을 위한 입법화를 촉구하며 시위에 나섰다. 이들이 요구하는 것은 국민연금을 수령할 수 있는 65세까지 정년을 연장해달라는 것.
국민연금이 예전에는 퇴직과 동시에 바로 수급을 할 수 있어서 그 소득의 공백기가 없었는데 이제는 정부가 그 강제 법정을 하다 개정을 하다 보니 단계적으로 만 65세까지 밀려지게 됩니다.
네.
이랬을 때 소득 공백기가 생기게 되고 또 재취업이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이 현 상황이 닥치다 보니까.
네.
현재 국민연금 수령 시기는 만 61세. 하지만 수령 시기를 점차 단계별로 늦춰 2033년에는 만 65세부터 받을 수 있게 되어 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생산 인구의 감소로 고령자들도 일할 수밖에 없는 사회 구조적인 변화에 있다.
사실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지금 변화는 인구 구조의 지금 변화 하나는, 그리고 그와 연관을 맺고 있는 사회보장 체계의 지속 가능성이라고 지금 요약을 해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가 이미 지금 고령사회에 진입을 해 있고 2025년에는 초고령사회에 지금 진입하게 됩니다. 이렇게 됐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현상 중에 하나는 생산 가능 인구가 급속도로 줄어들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결국 이런 상황 속에서는 경제도 그리고 복지도 장담할 수 없게 되는 상황이 오게 되는 것이죠.
정년 연장에 대해 대부분의 시민들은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기대 수명이 늘면서 정년이 늘어나는 건 맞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
요즘에 다들 좀 정정하시니까 그 나이 때도.
체력적인 면에서도 훨씬 좀 더 뛰어나졌다고 생각하고 의료기술도 많이 발달해서 충분히.
그 평균 연령이 는 만큼 그거에 맞는 경제 대책도 더 연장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65세가 아니라 뭐 더 혹시 그 이상이 돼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제 퇴직하고 이제 쉬고 있는데 제가 63세거든요. 그런데 이제 일을 하면은 더 할 수가 있잖아요.
연금 지급 시기도 늦춰지고 5년을 버텨야 되는데 그러려면 연장을 해가지고 다른 일을 할 수 있게 해주셔야죠.
필연적으로 그렇게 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인구수가 늘어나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겠지만 현재 추세라면은 그렇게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러나 기업 측의 재정 부담, 청년 실업난을 고려하면 신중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있다.
늘리면은 젊은 층들이 좀 문제가 될 것 같고 신중하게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
그 일할 수 있는 청년들의 자리가 그 노년층 분들한테 넘어가니까 이게 좀 뭐라고 얘기하기 좀 양쪽 입장에 대립이 생길 것 같아서 말하기 좀 조심스러운 것 같아요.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정년 연장 문제. 고령사회에서 불가피한 선택일까? 이슈 공방에서 들어본다. 네, 오늘 함께할 두 분 소개하겠습니다. 양성빈 지방의정활동연구소장 그리고 김영호 변호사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최근 완성차 노조들이 정년 연장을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최소한 국민연금 수령 연한과 관련해서 만 65세까지는 연장해야 한다 하는 것들이 이들의 주장인데요. 이 정년 연장에 대해서 두 분의 의견은 어떤지 먼저 찬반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십니까? 우리 소장님은?
네, 일단 기본적으로 정년 연장에 저는 찬성하는 입장입니다.
찬성. 네.
네.
그러면 김영효 변호사께서는
저도 기본적으로 취지는 공감하는데요.
하는데, 네네.
그러니까 무조건적인 찬성은 아니고 그 노동개혁이라든가 뭐 이런 문제와 같이 좀 논의를 해서 좀 해결을 해야 된다. 지금 이 시스템으로는 좀 당장 우리 사회가 받아들이기 어렵다.
네.
네, 그런 입장입니다.
네, 조건적으로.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분에서 그런 의견을 주셨는데 그런 의견에 한번 근거를 한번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양 소장님부터 한번 좀 들어볼까요?
네, 일단 먼저 정년 연장이 필요한 이유는 가장 필요한 이유는 인구 구조 변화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미 15세에서 64세까지 생산활동 가능 인구가 줄어들고 있다라는 것이죠.
네네.
특히 40대 이하는 한 해에 33만 명 정도 감소를 하고 있다고 그래요.
네.
그리고 60세 이상 54만 명 정도가 증가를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생산활동 인구가 계속 줄어들기 때문에 정년을 연장함으로써 이분들이 생산 현장에 그대로 남아있을 수 있도록 한다라는 그런 취지가 하나 있고요.
네네.
또 현재대로 또 인구가 이렇게 감소를 해야 한다면 생산 가능 활동 인구들이 노령층들을 부양해야 된다라는 그런 부담감.
그렇군요. 네.
그리고 또 국민연금이 개시일이 2033년, 그러니까 69년생부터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이 다 해당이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때부터는 65세에 국민연금을 수령을 하기 때문에 정년이 60세였을 때 65세까지 소득 크레바스가 생긴다라는 거죠.
네네.
그 사이에 격차가 생기기 때문에 그걸 줄이기 위해서라도 생활고를 극복해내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정년 연장은 필요하다.
네네. 네.
하지만 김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무조건적인 찬성, 무조건적인 의무화는 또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년 연장 하나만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는 것이고 정년 연장으로 인한 폐해마저도 좀 다각도로 생각해서 같이 병행해서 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은 논의가 이루어져야 된다.
네네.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두 분이 약간 좀 의견이 살짝 좀 비슷한 부분이 있어요. 예, 김영호 변호사님께서도 어쨌든 조건부 이제 찬성을 말씀하셨는데 그 조건은 어떤 것이고 또 그 근거는 어디에서 나왔는지도 알아볼까요?
예. 일반적으로 이제 공무원 예를 든다면은 또는 일반적인 이제 회사 얘기를 한다면은 신입으로 들어가서 정년이 될 때까지 30년 또는 그 이상을 갖다가 근무하게 됩니다.
네. 네.
하지만 기본적으로 퇴직할 때까지 대부분의 직장에서 월급은 자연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그냥 매년 임금 인상률 그거보다 더 많은 임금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좀 독특한 임금 구조입니다. 과거 일본도 그랬다라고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호봉제라고 하죠.
예.
매년 한 호봉씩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 호봉에 따른 임금 체계도 연도별로 임금 상승률에 따라서 올라가긴 하죠.
네네.
예를 들어서 공무원들 같은 경우는 처음에 9급으로 들어가서 시작을 할 때 임금을 100이라고 한다면 지금 한 30년 정도 근무하신 분들은 한 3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지금 이 시스템이거든요. 근데 과연 정년을 이 상태에서 연장을 한다면은 그걸 갖다가 수용할 수 있느냐, 이게 문제입니다.
예.
사실은 임금을 결정하는데 사실은 이제 뭐 여러 가지 논의가 있겠지만은 기본적인 거는 생산성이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직무 성과라든가 능력이라든가 이런 걸 더 다 종합적으로 반영을 해서 임금이 결정이 되는데 단지 그런 걸 갖다가 손보지 않고 만약에 임금을 계속 늘려주는 상황에서 정년이 늘어난다면은 그거는 기업과 사회가 국가가 다 부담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논의를 해야 되고요.
네네. 네네.
통상적으로 이제 사무직 얘기를 한다면은 사무직 같은 경우는 한 50세 전이 한 45세 전후가 아마 그 노동 생산성, 직무 성과가 가장 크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네네.
일반적으로 그렇다 하는데요. 좀 그런 걸 반영을 해서 좀 임금 구조 개혁이라든가 노동 유연성, 노동개혁 문제를 갖다가 좀 같이 언급을 해가면서 해야 될 거라고 보여지고요.
네네.
2014년도에 정년이 만 57세에서 60세로 늘어났습니다.
네네.
법적으로. 사실 그 당시에도 이제 한번 그 논의가 있었어요. 노동개혁 문제가 화두가 됐지만은 노동개혁 문제는 사실은 수면 아래로 가라앉고 단지 정년만 연장하는 방안으로 했는데 지금 그로 인해서 약간의 부작용이 나오고 있는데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 소장님께서는 이제 찬성을 말씀하셨으니까요. 그 한국경제연구원에 따르면 정년이 65세로 연장될 경우에 60에서 64세 추가 고용에 따른 비용은 한 해 약 15조 9천억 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상황에서 정년 연장은 기업의 입장에서 보면 상당히 좀 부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부분에서는 좀 어떠한 의견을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사실 충분히 이해되는 그런 이유입니다.
네.
임금이 지금 60세에서 65세로 늘렸을 때 이렇게 16조 원가량 늘어나게 되는 건 당연한 이유일 겁니다.
예.
하지만 여기에 아까 김 변호사님 말씀하셨는데 연공서열형 호봉제가 우리나라는 70% 정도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수가 올라가면 그만큼 월급을 많이 받는 거죠. 그래서 청년들이 한 명 취업하는 것보다 아까 3배 이상 많다고 하셨는데 그런 결과들이 있고요.
네네.
그래서 정년을 연장을 하되 임금 체제의 개편이 없는 연장은 사실은 있을 수 없는 거고요. 또 지난 정년 연장을 할 때 임금 피크제 얘기들이 많이 나왔을 겁니다.
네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임금 피크제가 거의 지금 유명무실하게 됐죠. 거기에 여러 가지 또 이유가 있고 또 노조들의 적극적인 그런 동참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네네.
정년을 늘려줬으면 늘려줬지 왜 우리 임금을 삭감하냐라는 그런 또 노동조합들의 그런 또 반대 의견들도 좀 많았고 그래서 절충에 좀 실패한 그런 부분들도 있었을 겁니다.
네네.
그래서 정년을 연장을 하되 임금 부분을 무작정 연공서열 호봉제로 주는 것은 반대를 하고 임금 피크제, 그다음에 직무급제라든지 그런 임금 체제 개편이 반드시 수반돼야 되는 거고 병행되어야 된다.
음.
저도 같은 거의 비슷한 맥락의 의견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실 그 정년 연장에 대한 마음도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 이제 입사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청년의 입장에서는 어쨌든 한정된 재원에서 이렇게 정년 연장을 해버리면 구직난이 지금도 심각한데 더 심각해지는 건 아닌가라는 우려가 좀 되거든요.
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그런 결과들을 KDI에서 발표를 했었죠. 그래서 이 한 명이 정년을 연장해서 한 명이 고용될 때 그 청년 일자리는 0.2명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어허.
실제로 그런 결과가 있고 거기에 저도 충분히 동의합니다.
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현재 구직난이 굉장히 심하죠. 그래서 기업들이 주도권을 쥐고 있어요.
그렇죠.
네네. 하지만 외국의 사례들은 정년을 연장하거나 폐지를 한 이유들은 거의 대부분 구인난이 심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하고 노동 환경 자체가 많이 틀리다라는 거예요.
음. 그렇군요.
하지만 지금 저출산 고령화로 인해서 노동시장의 환경이 급속도로 변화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당장 65세로 하자라는 얘기가 아니고 점진적으로 그다음에 임금 체계와 노동 환경이 변화하는 것에 맞춰서 같이 가야 되는 거지 한꺼번에 딱 65세로 한다면 엄청난 부작용이 나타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청년들의 일자리 중요합니다.
음. 음.
저도 안타까운 마음이지만 고령화, 인구구조 변화는 어쩔 수 없는 현실이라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화롭게 병행할 수 있는 우리의 지혜가 좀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사실 이게 참 쉽지 않은 게 우리가 뭐 청년층 그리고 고령층 입장이 다 이해가 되기 때문인 것 같거든요. 근데 나이만 놓고 봤을 때는 이 60세에 단지 나이 때문에 정년을 하게 된다라는 게 좀 시대하고 맞지 않는 것 같거든요. 여기에 대해서는 변호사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 60세, 만 60세 이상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현업으로 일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음.
사실은 저는 정년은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보고요. 60세 이상이 됐어도 일할 수 있는 사회 분위기라든가 그분들의 능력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다고 보여지는데요.
네네. 네네.
뭐 예를 들어서 60세 이상이 된 분들 중에서 또 어떤 분들은 난 이제 일하기 싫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네네.
또는 일을 기존에 5일 근무, 지금 이제 주 5일 근무인데요. 8시간씩 5일 근무가 기본인데 5일 근무가 아니라 뭐 4일 근무, 3일 근무 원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는 시간을 줄여서 하루에 4시간만 근무하거나 6시간만 근무하고 싶어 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네.
사실은 그거에 맞게 그분들이 필요로 하는 일자리가 또 잘 매칭되도록 하는 시스템이 좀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방법은 좀 어떨까요? 예를 들어서 뭐 실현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뭐 사업장의 규모 또는 뭐 종류에 따라서 정년을 따로 정하는 거예요. 예, 그런 법안을 발현하는 것은 좀 어떻게 생각하는지. 예.
사실은 다양한 업종의 그런 형태, 그다음에 직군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데 또 그 경계선상을 정해놓으면 또 차별에 대한 그런 문제도 분명히 나타날 걸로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 정년을 달리 정하는 문제가 좀 쉽지는 않을 것이다.
음.
대신 지금 정부에서도 발표를 한 게 있죠. 우리가 계속고용제도라는 걸 도입 방안을 22년부터 뭐 검토하겠다.
음.
그런 것을 발표를 했어요. 2019년도에. 그러면서 이거는 고용 확보 조치 모델이라는 일본의 그런 사례들을 좀 벤치마킹한 결과인데요. 그러니까 정년을 65세로 뭐 연장을 한다고 하더라도 딱 그걸 정해서 의무화하지 않고 재량권을 좀 부여를 했다라는 거예요.
네네.
뭐 정년을 연장을 하거나 폐지를 하거나 아니면 재고용을 하는 방식의 그런 것들을 기업에 재량권을 부여를 해서 활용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 네네.
그런데 그 일본 사례 같은 경우는 이 세 가지 계속 고용제도, 우리가 말하는 계속 고용제도가 일본 사례에서는 60세 정년이 되면 정년을 하고 난 이후에 재고용을 통해서 임금을 줄여나가는 그런 과정들을 좀 선택을 했더라 많이.
음. 어허. 그렇군요.
그래서 이게 임금 체계 개편하고 연동이 될 수밖에 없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좋은 대안이지만 현실적인 어려움은 분명히 있을 것 같다.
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김 변호사님의 생각은 좀 어떻습니까?
예, 저도 비슷합니다. 처음에 주 5일 근무제라든가 이런 부분 어디부터 시행을 했냐면요. 사실은 300인 이상 대규모 사업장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네네.
직종별로 구분을 한다면은 전 개인적으로는 좀 작은 데부터 해야 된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음.
왜냐하면은 지금 반대하는 논리 중에서 가장 큰 부분 중에 하나가 정년 연장을 하면은 흔히 일반인들이 생각하실 때 철밥통이라고 하는 공무원이라든가 공공부분, 그다음에 대기업, 직장이 보장된 대기업 이런 데가 가장 큰 혜택을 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그런 부작용이 좀 발생하지 않게, 그리고 또 이제 가장 문제가 뭐냐면은 취업 규칙을 바꿔야 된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취업 규칙을 회사마다 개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음. 그렇군요.
이걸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작은 기업부터 그다음에 정부의 관심과 사회의 관심을 받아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개선을 해나가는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음. 음.
그래서 만약에 직종별로 구분하는 거는 좀 그렇지만은 사업장별로는 규모에 따라서 기존에는 큰 데부터 시행을 했다면 이번에는 작은 데부터 좀 하는 방법을 좀 연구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각자 한 말씀씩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양성빈 소장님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제 성장은 반드시 자본과 노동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노동력의 감소가 또 인구 고령화와 이렇게 궤를 같이 하고 있어서 노동 시장에 노동력이 투입될 수 있도록 정년을 연장해야 되는 건 맞다. 정년을 연장하되 하지만 여러 가지 우리가 뭐 사회 안전망 강화, 임금체제 개편, 그리고 복지 개혁 등 여러 가지 논의를 같이 병행해야 된다라는 거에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코로나 좀 빨리 극복해서 이런 구직난이 없어지고 청년 실업이 좀 줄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마 1960년대 이후에 우리나라가 이제 고도 성장을 하던 시기에는 사실 이런 문제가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렇죠.
어디든 일자리가 많았고요. 어느 회사든 구인난이 심각했습니다. 아마 80년대까지, 90년대 초반까지는 대학을 졸업하면 대부분 취업이 잘 됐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실은 그렇지가 않죠. 경제가 성장을 잘 한다면은, 경제 성장이 뭐 원활하게 이루어진다면은 지금 이런 문제도 없을 거라고 보여지는데요. 좀 하루빨리 좀 우리나라 경제가 빨리 회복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두 번째로, 지금 이제 우리나라가 사실은 그 노조의 권한이 매우 현실적으로 매우 셉니다. 그래서 노동개혁 문제가 사실 그만큼 더 시급하거든요. 그래서 국민들 입장에서 물론 그 본인이 당사자라면 그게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노동개혁 문제에 있어서 좀 더 국민들이 좀 공감을 해주면 좋겠다. 그러면은 이런 문제도 좀 더 쉽게 풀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목선 아나운서는요?
뭐 오늘 사실 정년 연장 문제를 중점으로 이야기를 나눠보기는 했지만 사실 중요한 거는 나이가 아닌 것 같거든요.
예.
하루라도 빨리 우리가 개인이 나이가 아니라 본인이 뭐 열정이 있고 또 능력이 있으면 그냥 원하는 곳에서 자유롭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저는 요새 100세 시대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40 넘어서 아이를 낳는 분도 있거든요.
네네.
그러면은 그 아이가 다 키우려면 정년 넘어서 그러면은 아이가 다 크는 거예요. 대학을 보내려면.
어허, 그렇군요.
대학 못 갑니다, 60세. <laughs> 그래서 저는 반드시 정년의 연장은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취업난이 더 심각해지면 어떡할까 이런 고민들이 좀 들기는 해요. 그래서 필요한 부분이긴 하지만 점차적인 그런 노동적인 개혁이나 이런 것들이 같이 수반이 돼서 네, 정년 연장은 돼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이슈 공방에서는요, 다시 불붙은 정년 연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탐사기획 일사천리는 앞으로도 더욱 넓고 더욱 깊게 또 날카로우면서도 따뜻함을 잃지 않은 시선으로 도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